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동 소식을 전해드리는 국회는 지금입니다. 국정감사가 한창 진행되면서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의 활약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. 먼저 원주 갑지역 국민의힘 박정하 의원은요, 타 지역에 비해 소외된 강원 지역의 콘텐츠 산업 인프라 문제를 제기했습니다. 박 의원은 지난 십칠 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수도권에 비해 상대적으로 열악한 강원도의 콘텐츠 산업 인프라와 이에 따른 예산 불균형 문제를 꼬집었습니다. 박 의원이 내놓은 자료를 보면요, 지난 이천이십이 년 기준 콘텐츠 산업 종사자의 칠십사 점 육 퍼센트, 매출액의 팔십칠 퍼센트가 서울과 경기도에 집중되어 있는 반면 강원도의 내년 특화 콘텐츠 개발 지원 예산이 이억 팔천만 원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강원도의 콘텐츠 산업 발전을 위해 원주 등 교통 요충지의 콘텐츠 기업 지원센터와 글로벌 게임센터 같은 인프라 확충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. 계속해서 속초, 인제, 고성, 양양 지역 국민의힘 이양수 국회의원은요, 수협 수산물 위판장 열 곳 중 여섯 곳은 위생관리 필수 시설이 전혀 없다는 문제를 지적했습니다. 수협이 운영하는 수산물 위판장 열 곳 중 여섯 곳은 냉동이나 냉장, 제빙, 오폐수 관리 등 수산물 위생관리 필수 시설이 전혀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자, 이 의원이 내놓은 자료를 보면요, 전국 이백십오 곳에 산지 위판장이 있지만 위생시설을 모두 갖춘 곳은 스물두 곳으로 전체 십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또 위생관리의 필수인 오폐수 처리 시설을 갖춘 곳은 마흔아홉 곳으로 전체 이십이 점 칠 퍼센트에 불과했습니다. 심지어 단순 경매시설 외에 아무런 시설도 없는 위판장이 무려 백이십오 곳으로 절반이 넘어 수협 위판장의 종합적인 시설 개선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라며 위생설비 개선 등 먹거리 안전 향상에 속도를 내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. 원주시 을지역 더불어민주당 송기헌 국회의원도 국민 안전을 위협하는 건설기계 문제를 지적했습니다. 송 의원은요, 지난 십육 일 보도자료를 내고 정기검사를 받지 않은 채 방치된 건설기계가 약 만 사천여 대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. 문제는 이 가운데 절반가량은 이미 십 년 이상 검사를 받지 않은 채 방치되고 있다는 겁니다. 건설기계 관리법에는 건설기계의 기종에 따라 육 개월에서 삼 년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아야 등록을 유지할 수 있지만 이 검사를 받지 않은 상태로 건설 현장에서 운영되고 있어 국민 안전에 큰 위험을 초래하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. 실제로 사 년간 건설 현장에서 발생한 건설기계 사고는요, 천삼백팔십이 건, 사망자도 백육십구 명에 달하는데요. 사고의 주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건설기계의 노후화와 결함이었다고 합니다. 지금까지 국회는 지금이었습니다.